혈당 스파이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했다가 빠르게 떨어지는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고탄수화물 음식을 섭취한 후 인슐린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나며 발생합니다. 질병관리청과 대한의학회에서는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당뇨 전단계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피로감도 증가할 수 있다고 경고하는데요. 한국인의 쌀밥과 면류 중심 식단이 혈당 변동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혈당 스파이크를 막기 위해 어떤 방법들이 효과적일까요? 지금 바로 핵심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식사 순서를 조절하세요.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면 탄수화물 흡수가 느려져 혈당이 천천히 상승합니다. 나물과 고기를 먼저 먹고 밥을 나중에 먹는 습관을 들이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저GI 음식을 선택하세요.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한영양사협회에 따르면 흰쌀밥 대신 잡곡밥이나 보리, 귀리 등 통곡물을 선택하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셋째, 식사량과 속도를 조절하세요. 음식을 천천히 적당히 먹는 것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Nutrition and Diabetes 연구에 따르면 빠르게 먹거나 과식할 경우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인의 평균 식사 시간이 약 15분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20, 30분 동안 천천히 씹으며 식사하는 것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넷째, 식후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식사 후 가벼운 운동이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식후 10, 15분 동안 걷기만 해도 근육이 포도당을 소비하면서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경우 점심 식사 후 사무실 근처를 산책하거나 계단을 오르는 습관을 들이면 피로감도 줄이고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수분 섭취와 간식 조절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간식 조절이 혈당 변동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당 농도를 희석하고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으며 케이크, 음료수 등 고당분 간식을 줄이면 혈당 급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혈당 스파이크의 개념과 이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면 당뇨 위험을 낮추고 피로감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 순서 조절, 저GI 음식 선택, 식사 속도 조절, 가벼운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와 간식 조절 등의 실천을 통해 건강한 혈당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조금이나마 건강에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